회장님 것도 듣고 싶습니다.
근데 그 내용은 죽였는데 낭독이 좀 시원치 않았어.
제 거요? 제 거는 저희 남편이 volunteer를 해서 해야 있는데 <laughs> 감동이 아닌 것 같은데.
예!
너무 긴데요.
순서가 좀 준비해 주세요. 아까도 뭐 좀
I was going to do it earlier, but uh, you know, I couldn't stop my. I mean, I, I, I couldn't stop crying. So that's why. 예, 처음에 하려고 그랬는데요. 아, 첫 그 단어를 보는데 어, 눈물이 나서 할 수가 없었어요. So anyway, 어, 지금은 조금 진정이 된 것 같습니다. Now I'm kinda you know, control my uh, emotion. 어, 나의 가장 소중한 당신, 이 이름을 불러보며 당신을 생각하니 갑자기 가슴이 I shouldn't do it. <laughs> 찡해오며 눈물이 맺힙니다. 지난 이십오 년간 우리 교회에서 당신을 만나게 하신 것도, 서로 사랑하게 하신 것도, 가정을 이루게 하시고 자녀를 허락하신 것도 하나님이시라는 생각을 하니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 관계를 더욱 귀하게 여기고 살지 못했음이 가슴이 찔려옵니다. 당신에게 더 많이 순종하지 않은 아내여서 미안합니다. 양보하지 못해서 미안합니다. 인내가 부족해서 미안합니다. 맛있는 것 많이 만들어주지 못해서 미안합니다.
앞으로 힘드시겠어요. <laughs>
Fish를 많이 cook을 안 했어요. 질색을 하는 것도 알면서도 시간을 지키지 못하며 살아서 미안합니다. 당신이 나를
미안한 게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
당신이 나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듯이 사랑할 수 있도록 해주지 못해서 미안합니다. 이제 가장 소중한 당신에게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순종하며 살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당신의 부족한 부분까지도 순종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아, 당신을 존중하겠습니다. 당신을 위해 기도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당신이 하나님 앞에 완전히 복종하는 모습을 귀하게 여기며 감사합니다. 부족한 나에게는 먼저 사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를 참아주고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나의 부족한, 부족한 부분을 보기보다는 좋은 점을 칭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I'm so sorry that I couldn't do uh, in English, so maybe later on I'll explain to you guys. 가장 소중한 나는 당신이 지금의 그 자리에 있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머니의 아들로, 나의 남편으로, 우리 예찬이 아빠로, 우리 교회 장로님으로, 회사의 운영자로, 또 사회의 많은 직책으로 얼마나 어깨가 무거웠습니까?
때로는 얼마나 막막하고 힘들었습니까? 아, 또 얼마나 외로웠습니까? 당신이 이겨내리라 생각하며 도리어 당신 편이 되어주지 않고 외면하여서 미안합니다. 그리고 내가 함께하지 못했을 때 어, 당신에게 힘이 되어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넘어져도 오뚜기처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부족한 것 어, 투성이신 우리를 지켜주시고 시련을 주시고 그 시련을 능히 이기게 하시고 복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신 주님께 감사합니다. 우리 나의 인생의 동역자가 되어준 나의 사랑하는 남편 손석근 장로님 감사합니다. With all my heart. 앞으로 계속해서 우리 가정이 주님의 일을 위해 어떻게 사용되어질지 기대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여보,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I thank God for you and I love you. 당신의 사랑하는 아내 손미 드림.
네, 감사합니다. 남자는 여자의 생일을 기억하되 나이는 기억하지 말고, 여자는 남자의 용기는 기억하되 실수는 기억하지 말아야 한다고 합니다. 정말 여기 앉아 계신 모든 아내들이 남자, 남편들의 용기는 기억하시되 실수는 기억하지 마시고 오래오래 서로서로 가장 소중한 당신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 분위기가 <laughs> 너무 다운인데요. 어, 네, 퀴즈 한번 하겠습니다. 어.